네, 그럼 바로 AW 2025 베스트 솔루션 데이 제1탄 스마트 제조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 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디언스시스템, 현대오토에버, 원프레딕트 전문가분들과 함께 해볼 텐데요. 먼저 캐디언스 시스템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제조 산업은 글로벌 제조 5강 고도의 IT 인프라 등에서 강점이 있죠. 예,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생산 인구의 감소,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재편, 탄소 규제 강화 등으로 디지털 전환이 시급합니다. 특히 제조 공정의 첨단화 그리고 고도화에 따라 가상 시운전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캐디언 시스템과는 이 가상 시운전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디언 시스템의 정지원 부장님 제 옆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하시는 분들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캐디언스 시스템의 정지원입니다. 저는 지멘스 솔루션의 용역을 담당하고 있고요. 가상시운전, PLC와 특히 지멘스 솔루션과의 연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이 가상 시운전이라고 하는 거는 뭐 말 그대로 가상으로, 그렇죠?
네.
실제 운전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가상의 환경에서 이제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우리가 뭐 익히 알고 있는 뭐 디지털 트윈 혹은 뭐 시뮬레이션과는 어떤 연관성이 좀 있습니까?
디지털 트윈의 이제 실질적인 아웃풋을 내기 위한 소규모의 어떤 규모를 이제 가상 시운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네네.
디지털 트윈의 이제 아래에 있는 하위 부분이죠. 그래서 가상 시운전을 통해서 실제 공작 기기라든지 어떤 기기를 동작을 했을 때 문제가 있으면은 실제로 파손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걸 사전에 좀 미리 점검을 해보고 또 이미지 트레이닝도 해보고 그런 점검을 미리 해서 문제점을 미리 찾는 그런 기술입니다.
네. 최근에 이러한 디지털 트윈 관련된 이런 솔루션에 대한 그 현장, 산업 현장에서의 관심이라든 니즈는 좀 어떻습니까? 한번.
굉장히 많이 있긴 있는데요.
네네.
또 거꾸로 너무 그 기대가 크시다 보니까 실제로 하는 부분과 좀 이질적인 부분도 있는데요. 가상 시운전은 결국에는 그 본인의 데이터와 기존에 하셨던 어떤 업무 프로세스를 다시 점검하는 새로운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내공이 강한 업체일수록 가상 시운전을 빨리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시고, 예, 정리를 하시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주제 발표를 통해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께, 예, 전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상 시운전은 이제 새로운 기술이 아닙니다. 기존에는 시뮬레이션이라고 얘기를 하셨었고요. 그 시뮬레이션이 빨라지면서 이제는 real PLC와 연계를 하여도 뒤지지 않는 속도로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가상 시운전이라는 것으로 이제 어떤 아웃풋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존에 있었던 기술인데 하드웨어 성능이 좋아지니까 이제 할 수 있는 영역들이 더 생겨난, 그래서 기존에 있던 업무 프로세스를 살짝만 바꿔주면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장점들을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에 있던 이제 기술인데 이제 고도화가 됐다.
예, 맞습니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캐디언스시스템의 정지원 부장님이 준비한 주제 발표 듣고 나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캐디언스시스템의 정지원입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은 지멘스 소프트웨어를 교육, 용역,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컨베이어 시스템 단일 대상으로 지멘스 소프트웨어, 아메심, NXMCD, 플랜트 시뮬레이션을 이용하여 각각의 소프트웨어를 어떤 용도로 사용하였는지 하나의 예를 보여주는 통합 가상시운전 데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가 진행됩니다. 지멘스의 전체적인 엔지니어링 솔루션을 소개한 후 플랜트 시뮬레이션을 이용하여 공장을 기획하고, 아메심을 이용하여 기획된 아이디어를 설계하고, NXMCD, Mechatronic Concept Designer로 3D 환경에서 모션 제어를 검증하고, 다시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실제 완성 모습은 어떠한지 점검하고, PLC에서 전송되는 데이터를 받아들여 3D 현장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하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데모에 앞서 데모에 사용되는 지멘스의 가상시운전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대상의 규모를 먼저 정의하겠습니다. 최소 단위인 유닛들이 있습니다. 유닛들이 합쳐져 tool을 만들고, tool이 합쳐져 로봇과 기기들이 있는 셀을 만듭니다. 셀이 합쳐져 라인 단위를 만들고 플랜트 단위를 만들게 됩니다. 지멘스 가상 소프트웨어 솔루션은 대상의 규모를 적합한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하단부터 작은 부속품이 결합되어 거대한 공장을 이루기까지 자동화 기기, component와 주변 장치, component의 물리 모델, 기기 단위, 로봇이 포함된 라인 셀 단위, 라인이 모여 공장 단위가 있고 각각 그에 적합한 소프트웨어를 하단부터 큰 규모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동화 기기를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가상의 PLC 에뮬레이터인 PLCsim Advanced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실제 PLC를 타겟한 PLC 코드를 PLCsim Advanced를 타겟으로 다운로드하게 되면 실제 PLC와 차별 없이 다운로드가 되며, 가상의 PLC는 산업용 이더넷 통신도 모사하여 실제 PLC와 HMI 등과 통신할 수 있습니다.
Component의 행동을 모사하는 CMIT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TIA Portal에서 가상의 로봇을 제어하는 화면이며 6축 로봇의 베이스의 앞, 뒤로 움직이는 선형 이동축을 만들어 가상의 PLC에서 모션 컨트롤러 블럭을 이용하여 CMIT에서 PROFIdrive와 연결하여 전진, 후진하도록 제어를 하고 있으며 CMIT에서 OPC UA 통신을 통하여 로봇의 각 축을 제어하는 화면입니다. Amesim은 Advanced Modeling Environment for Simulation of Engineering System의 약자로 MATLAB Simulink에 대응하는 수치 해석 프로그램입니다. 수치 해석을 통하여 다양한 multiphysics를 모사합니다. 알록달록한 기호가 보이는데요. 중앙에 보라색은 전기 시스템을 의미하며 전기 시스템을 통해 전달되는 동력은 녹색, 열로 손실되는 부분은 갈색, 유압 시스템은 파란색, 단순 수치 제어는 빨간색으로 다양한 물리체계와 물리체계 변환을 심플한 기호로 다이나믹 시스템을 만들어 전체적인 구조를 체계적으로 시뮬레이션 하실 수 있습니다. NX MCD를 이용하여 기기의 동작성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NX MCD는 이름 그대로 NX라는 캐드에 들어있는 add-in 제품입니다. 시뮬레이션 도중에 위에 ribbon bar의 탭만 이동하여 센서의 위치나 이동거리, 기장 등을 수정하여 NX 캐드에서 수정하고 다시 MCD add-in 탭을 옮겨 시뮬레이션을 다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모터의 권선을 busbar로 제작하는 헤어핀 제작 과정입니다. Mechatronic Concept Designer는 이름처럼 기계의 구동 시스템의 컨셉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NX MCD는 실제 PLC의 제어 시작 명령을 받아서 이벤트 기준으로 동작성을 검증하게 됩니다. Process Simulate는 로봇을 포함하여 상위 제어기까지 셀 단위를 시뮬레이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NX MCD와 차별되는 부분은 산업용 로봇의 제어 언어를 생성하는 부분입니다. NX MCD에서는 로봇의 모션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으며 Process Simulate를 추가로 산업용 로봇의 공용 제어 command인 OLP, offline programming을 만들고 제조 로봇사에 맞는 언어로 변환하여 각 제조 로봇 vendor사에 맞는 쿠카나 ABB, 화낙 같은 제어 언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Plant Simulation은 공장을 시뮬레이션하는 이산 이벤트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이며 물류를 시뮬레이션하기에 특히 적합합니다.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시뮬레이션하여 결과를 공장의 생산량, cycle time, 병목의 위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거시적으로 기기에 물건이 입고되고 출력되기까지의 takt time을 배치된 3D 라이브러리 object에 입력하여 시뮬레이션하고, 병목이 있다면 병렬로 기기를 배치하여 시뮬레이션해보고 레이아웃, 물류의 속도, 인력의 배치 등을 변경하여 이런 시나리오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저런 시나리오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얼마나 달라지는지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본 발표의 통합 가상시운전 데모에서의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PLCsim Advanced를 이용하여 가상 PLC를 만들어 high-end 레벨의 고가 PLC부터 entry level의 PLC를 성능을 downgrade 하면서 연산이 가능한 컴퓨팅 성능을 테스트합니다. Multiphysics 수치 해석 프로그램인 Amesim을 이용하여 다이나믹 시스템 제어기를 다이어그램 형태로 만들고 NXMCD Mechatronic Concept Designer로 3D 형태의 기기 완성 모습과 제어를 테스트하게 됩니다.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개선안의 기획을 계획하고 기획의 효과를 테스트하고 기획을 고치게 됩니다. 가상 시운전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상 시운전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는 3D 모델로 제어 시운전을 사전에 진행할 수 있으며 제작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품 컨셉 단계에서 event base 구동 모델로 전기, 기계, 제어 엔지니어의 확실한 제품 이해와 요구사항을 정립할 수 있으며, 셋째, 마지막으로 어떤 구동 테스트에도 부서지지 않는 강건한 test bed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가상의 모델이기 때문에 서로 충돌하고 물리적으로 고장날 일이 없으며 혹시 문제가 있더라도 이전 시스템으로 복원하면 그만입니다. 통합 가상 시운전 데모의 개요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모의 기획 의도는 지멘스의 다양한 가상 시운전 솔루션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샘플로 예를 통하여 이해를 돕고자 만들었습니다. 데모의 대상은 Intelligent In-Feed Conveyor 시스템입니다. 컨베이어의 끝단에 있는 기계가 원하는 시간 간격으로 물건을 적절하게 공급하는 컨베이어 시스템입니다. Y 형태의 컨베이어 시스템에서 기존의 시스템은 단순 on/off 제어를 통하여 물건이 합류되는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움직이다 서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는 Intelligent In-Feed Conveyor 시스템은 다단으로 배치된 컨베이어의 속도를 제어하며 가변으로 물류의 버퍼의 역할을 하며 물류가 멈추지 않고 합류할 수 있도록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통합 가상 시운전의 관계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기획을 하고 Amesim으로 설계를 하고 NX-MCD로 제어를 검증합니다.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마지막으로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제어 로직 담당인 Amesim은 NX-MCD와 shared 통신을 하고 있으며 통신 인터페이스 데모를 통하여 우회로 PLCsim Advanced와 OPC UA 통신을 통해 NX-MCD와 플랜트 시뮬레이션과 통신하고 있습니다. 공장을 시뮬레이션하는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기존의 공장과 조건을 입력하여 디지털 twin 공장으로 만들어 기존의 공장과 디지털 twin의 정합성을 점검합니다. 공장을 대상으로 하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다면 만들어진 디지털 twin 공장을 대상으로 시뮬레이션하여 빠르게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가상을 옮겨놓은 기존의 공장이 주황색 바닥에 있습니다. 컨베이어는 on/off 제어를 통하여 Y자 합류 지점에서 물류가 합쳐지고 있습니다. 교통 정체 구간처럼 가다 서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레이아웃 변경 없이 등간격, 등속도로 제어하는 신규 아이디어 조건의 공장은 하단의 파란색 바닥에 있습니다. Y자 합류 지점에서 멈추지 않고 마치 고속도로의 하이패스처럼 멈추지 않고 물류가 합류되게 됩니다. 기존의 컨베이어 시스템은 물건이 들어오고 나가기까지 17초가 걸렸으며 신규 아이디어의 컨베이어 시스템은 물건이 들어오고 나가기까지 10초가 걸렸습니다. 기존 대비 얼마나 좋아졌다는 보고서를 시뮬레이션을 기초로 하여 작성하여 신규 아이디어를 보고하였고 프로젝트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이제 신규 아이디어를 적용한 스마트 컨베이어 시스템을 발주하려고 합니다. 신규 컨베이어 시스템의 제어 난이도는 높습니다. 단순히 on/off 제어를 통해 버퍼 컨베이어 시스템의 속도 제어 조건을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고난이도 제어를 할 수 있는 기술력이 있는 업체를 선별하여 발주가 필요하며 수주를 희망하는 업체가 기술력이 있는지 점검이 필요합니다. 수치 설계 프로그램인 Amesim을 통하여 다이나믹 제어 시스템 다이어그램으로 제어 기술을 빠르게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습니다. 수주처에서는 다이나믹 시스템 다이어그램으로 빠르게 기술 컨셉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Amesim은 오토메이션 커넥터를 이용하여 OPC 서버와 연결을 할 수 있으며 지멘스 제품과 연결할 수 있는 shared memory communication을 지원합니다. Amesim 제어 다이어그램으로 직접 NX-MCD, 플랜트 시뮬레이션, 모델을 통신을 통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 수치 설계 프로그램인 Amesim을 통하여 다이나믹 시스템 제어 다이어그램으로 제어 기술을 빠르게 시뮬레이션 해보실 수 있습니다. 수주처에서는 다이나믹 시스템 제어 다이어그램으로 빠르게 기술 컨셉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Amesim은 오토메이션 커넥터를 이용하여 OPC UA 서버와 연결할 수 있으며 지멘스 제품과 연결할 수 있는 shared memory communication을 지원합니다.
Amesim 제어 다이어그램으로 직접 NX MCD, 플랜트 시뮬레이션 모델을 통신을 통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 NX MCD를 이용하여 3D 모델상에서 제품의 거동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Amesim 대시보드의 3D 애니메이션에서 보이듯 신규 아이디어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랜덤 간격으로 들어오는 입력에 대하여 등간격 제어를 할 수 있는 제어 컨베이어를 만들었습니다. NX MCD 윈도우 창에서 4개의 컨베이어 시스템이 2개씩 2개씩 묶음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중 하단에 2개의 묶음, 빨간색, 파란색 물류 컨베이어와 같이 동일 선상에서 출발하지만 이동하면서 사이사이를 찾아 들어가는 제어하는 컨베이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빨간색, 파란색 물류가 지그재그로 배치되게 되면 끝에 Y자 모양으로 깔때기로 모아주면 물류들이 교차되어 사이사이를 합류하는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일렬로 배치되는 배열 장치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컨베이어를 가상의 공장에 배치하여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레이저 스캔한 point cloud 데이터 공장을 배치하였습니다. 기둥이나 천장, 외벽 등은 물류 흐름에 영향을 미치진 않지만 물류 제어기기 레이아웃에 영향을 미칩니다. 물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object는 선명한 3D object로 배치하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3D 공장에 이동하는 물류 위치 정보는 PLC OPC UA 서버를 통하여 100ms 간격으로 얻고 있습니다. 데모이기 때문에 실제 공장의 정보를 수집하지 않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물류 이동 데이터를 생성하여 모니터링 데이터로 활용하고 있지만 PLC가 실제 공장의 정보를 수집하였다면 수집된 데이터는 100ms 간격으로 동기될 수 있는 3D 공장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완성될 공장의 모습을 사전에 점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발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플랜트 시뮬레이션, Amesim, NXMCD로 smart infeed 컨베이어 시스템의 제작 단계를 적용하였고, 이 데모 시스템은 OPC 서버를 통하여 물류 이동 위치가 100ms 간격으로 갱신이 되고 있습니다. Smart infeed 컨베이어 시스템에 대하여 플랜트 시뮬레이션으로 기존 대비 개선 사항을 시뮬레이션하여 기획의 타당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음으로 Amesim으로 제어의 가능성을 점검하였고 NXMCD, 3D 공간에서 모션의 움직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다시 처음에 기획을 담당하였던 플랜트 시뮬레이션을 사용하여 완성품의 모습의 물류 시스템의 모습을 확인하였고 OPC UA 통신을 통하여 가상 공간에서 확인하였습니다.
제품을 발주하기 전에 가상의 공간에서 레이아웃, 형태, 움직임, 제어 등의 종합적인 관찰을 하고 제품의 스펙과 요구사항을 정확히 정립하는 부분이 가상시운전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전시회에서 전시했었던 전시품의 HMI 조작 화면을 보고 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캐디언스시스템 정지현 부장님의 주제 발표였습니다. 네, 뭐 시장 조사 기관 제가 이제 오기 전에 간단하게 뭐 살펴봤는데, 요 가상 시운전, 글로벌 가상 시운전 시장 규모가 매년 16%씩 성장을 하는, 예, 앞으로는 전도 유망한 시장이더라고요. 2031년에는 한 24억 달러 정도의 규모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게 보니까는 많은 그 버티컬, 그 산업 현장에서 이제 요구하고 있는 솔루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말씀해 주셨다시피 기존에 이제 이런 기술들이 있었지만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가 좋아지면서 고도화되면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이제 구현할 수 있는 이제 시기가 된 것 같다.
네. 예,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까?
네네.
네. 지금 그러고 이제 오늘 이제 지멘스의 이제 가상 시운전 솔루션을 쭉 소개해 주셨고, 어쨌든 가상 시운전 솔루션이 이런 시장이 앞으로 이제 가파르게 상승할 것 같다라는 전망도 나오는 가운데, 그렇다면 타사의 뭐 경쟁사들도 이제 이런 솔루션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런 솔루션에 비해서 그 지멘스의 솔루션만이 갖고 있는 좀 강력한 뭐 무기, 장점은 뭐가 있습니까?
지멘스는 하드웨어 솔루션도 갖고 있는 그렇죠. PLC도 이제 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 주인의식을 가지고 그 솔루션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꼭 지멘스 솔루션을 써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멘스 솔루션을 쓰시게 되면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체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부장님과 함께 오늘 통합 가상 시운전 데모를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거나 이제 좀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가상 시운전은 계속 누차 강조를 드리지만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기존의 시뮬레이션이 이제 저희가 이제 적용해 볼 수 있는 컴퓨팅 파워를 갖추게 되어서 그것들을 개발에 이제 활용하는 기술이고요. 저는 이 기술을 적극 활용하여 개발에 정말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각 회사가 구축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가상 시운전을 하면서 이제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다양한 솔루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캐디언스시스템 정지원 부장님과 주제 발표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인사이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